주례가 없는 혼인인 관계로 제가 대신해서 성혼 선언문 낭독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인연이 하늘에 닿아 이제는 부부의 연을 맺고자 합니다. 신랑 김상규 군과 신부 김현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내빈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2년 4월 3일 신랑 아버지 김종수.
네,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역시 주례사가 없는 관계로 제가 간단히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성혼 선언문대로 이제 상규와 현지는 정식 부부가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 종갓집 가문의 훌륭한 따님을 저희 집안 며느리로 허락해 주심에 현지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오늘 두 사람의 혼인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어려운 시기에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지 부모님과 친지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감히 말씀드립니다. 단언컨대 저희 집안은 사람을 귀하게 여기며 사소한 이해관계에 연연하지 않고 질책보다는 칭찬, 격려, 긍정의 아이콘으로 사랑이 강물처럼 흐르는 매우 화목한 집안임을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금지옥엽 키운 따님을 보내면서 통상적인 염려는 일도 하시지 마시라는 말씀 역시 자신 있게 드립니다. 상규와 현지에게 조언합니다. 두 사람은 어릴 적 고교 시절부터 해외로 또 고교 기숙사 생활을 시작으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온갖 역경을 극복하며 홀로 성인을 경험한 자립심이 매우 강한 부부입니다. 사귀면서 60%의 공통점과 또 살아가면서 맞출 수 있는 20%의 가능성을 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20%는 영원히 같아질 수 없는 틀림이 아닌 다름이 있습니다. 그 서로 다른 20%를 인정하고 알콩달콩 사랑을 잘 갖고 가기 바랍니다. 다름을 인정하면 행복, 그렇지 않으면 불행. 종교적 의미를 가미해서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다름을 인정하면 천국이고 그렇지 않으면 지옥입니다.
이제 행복을 만들어가는 책임은 오로지 두 사람 몫입니다. 오늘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하객 여러분, 멀고 어려운 길 오셨으니 다소 염려되는 분야가 있긴 하나 저희가 첫 결혼식이고 하니 식당이 그렇게 붐비지 않으니 맛있는 음식 드시고 안전한 귀갓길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은 인정하고 사랑하라.